안녕하세요. 아띠아다육입니다. 결혼식장에 잘 다녀왔습니다. 낮에 보니까 더 예쁘죠? 밤에 컴컴할 때보다 낮에 보니까 훨씬 더 예쁘지 않나요? 이 아이는 아이유 젤리라는 아이예요. 저는 이렇게 엄청 두툼하고 환엽이고 손톱도 안으로 싹 휘어있는 이런 아이를 완전 무지 좋아한답니다. 제가 엄청 아끼는 아이예요. 한 달 넘게 방치해뒀다가 이제야 겨우 이렇게 집을 찾았답니다. 그냥 뽑아놔도 죽지를 않습니다. 예쁘죠? 이 아이도 낮에 보면 훨씬 더 예뻐요. 이렇게 반짝반짝 큐빅이 박혀서 훨씬 더 예쁘답니다. 샴페인 보여드릴게요. 아주 따글따글 굳혀진 이 아이는 오래 묵은 아이예요. 이렇게 주황색으로, 핑크색으로, 살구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샴페인이에요. 따글따글 굳혀진 이 아이는 완전 묵은둥이랍니다. 묵을수록 이 아이처럼 아주 예쁘게 굳혀지는 샴페인. 조금 후에 판매될 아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 번 샴페인. 이 아이는 십삼 센티미터예요. 아직 완벽하게 굳혀지지는 않았습니다. 엄청 환엽이고 사이즈가 이따만큼 큽니다. 환엽이면서 사이즈가 큰 샴페인. 이 아이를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환엽이면서 아주 멋스러운 샴페인 일 번 이 아이를 이만 원에 아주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. 이 번도 샴페인이에요. 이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예요. 잎장이 엄청 두툼하고 환엽이에요. 이 번 샴페인 이 아이를 이만 원에 데리고 가세요. 이따만큼 환엽이면서 이렇게 아주 멋스러운 이 번 샴페인 이 아이를 이만 원에 데리고 가세요. 완전 환엽이에요. 잎장 보시면 이렇게 멋있어요. 이 아이가 굳혀진다고 생각하시면 상상해 보세요. 얼마나 멋스러울지. 이렇게 아주 멋스러운 샴페인 이 아이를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데리고 있는 굳혀진 샴페인도 요렇게까지는 환엽은 아니에요. 이 아이를 이만 원에 데리고 가세요.
삼 번도 샴페인이에요. 사이즈가 완전 좋은 십일 센티미터인 환엽 샴페인, 요 아이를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사이즈도 좋고 완전 환엽성인 삼 번 샴페인, 요 아이를 이만 원에 드릴게요. 따글따글해요. 따글따글 굳어진 요렇게 굳혀져 있는 삼 번 샴페인, 요 아이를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먼지 때문에 그렇게 햇빛이 좋지가 않아요. 제 하우스는 딱 보시면 지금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그렇게 햇볕이 좋지가 않아요. 비닐로가 차가 많이 다닙니다. 차가 많이 다녀서 햇볕이 엄청 좋은 편이 아니에요. 그래서 비닐가 엄청 좋으신 분들, 햇빛이 뭐 일본 비닐, 비닐이라든지 아니면 햇빛이 엄청 좋으신 그런, 그런 곳, 환경이 좋은 곳, 가을쯤 되면 샴페인이 엄청 예쁘게 물이 들 거예요. 그런 하우스에서 요 아이를 꼭 데리고 가세요. 삼 번 요 아이를 이만 원에 아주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. 얼굴 딱 보시면 흠집 하나 없이 아주 예쁜 동글동글 예쁜 아이랍니다. 이만 원에 데리고 가세요. 사 번 요 아이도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삼 센티미터예요. 속잎 보시면 잎장이 완전 짧아요. 짧고 아주 예쁜 샴페인 이 아이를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색감이 더 물들었어요. 색감이 더 딱 보시면 다르죠. 더 진하게 물이 들어있는 샴페인 사 번 이 아이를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사이즈도 좀 더 크고 속잎은 더 짧고 물도 더 많이 들어있는 사 번 이 아이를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오 번 샴페인 십삼 센티미터이고 환엽이고 다 예쁜 오 번 이 아이도 이만 원에 데리고 가세요. 따글따글 합니다. 다 예쁜 오 번 샴페인 이 아이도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육 번부터 십육 번까지는 레드벨벳이랑 딱 보시면 베이비핑거랑 블루엘프예요. 이렇게 세트로 딱 묶어놨습니다. 그냥 레드벨벳 딱 하나만 해도 만 원이잖아요. 근데 이렇게 블루엘프랑 베이비핑거랑 딱딱 묶어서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하나만 해도 만 원이잖아요. 만 원 넘게 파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세트로 그냥 하나씩 더 드리겠습니다.
육 번부터 이렇게 십육 번까지 하나씩 더 드릴게요. 어차피 저 갖고 있어도 잘 못 키워요. 요런 아이들을 제가 잘 못 키웁니다. 창은 잘 키우는데 요런 아이들을 제가 잘 못 키워요. 이두로 되어 있는 애들도 있고 외두로 되어 있는 애들도 있습니다. 예뻐서 데리고 오긴 하는데 키우는 거는 자신이 없어요. 젤리, 이렇게 아주 예쁜 젤리가 있습니다. 창은 잘 키우는데 국민이는 잘 못 키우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예쁜 젤리 그냥 서비스로 하나씩 드리는 거는 잘 드리는데 키우는 거는 창이 더 쉬운 것 같아요. 저는 국민이보다 창이 더 쉬운 것 같아요. 요렇게 세트로 드리겠습니다. 레드벨벳 젤리처럼 아주 쫀득쫀득하고 이렇게 아주 예쁜, 어머? 어머나, 얼굴이 이거 몇 개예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여섯 개. 어머나, 그냥 하나인 줄 알고 이렇게 찬찬히 들여다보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얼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어머, 저 얼굴 하나인 줄 알았어요. 깜짝 놀랐어요. 분지를 했습니다. 와, 분지였네요. 와, 저는 이거 그냥 얼굴 하나, 얼굴 두 개인 줄 알았는데 분지였어요. 와, 대박이에요. 와, 대박이에요. 와, 저는 그냥 이거 얼굴 하나인 줄 알았잖아요. 깜짝 놀랐어요. 찬찬히 들여다보니까 여섯 개예요. 얼굴 하나 아니네요. 레드벨벳 젤리. 와, 이거 한도 아니네. 여섯, 와, 여섯 개예요. 와, 레드벨벳 요아이 한도 아니고 여섯 개예요. 요아이 육 번이에요. 육 번, 그리고 칠 번, 팔 번 요렇게 쭉 나가서 십육 번까지예요. 십육 번까지입니다. 요 화분은 아니에요. 요렇게 쭉 나가요. 한두 나갑니다. 한두도 있고 이두짜리도 있고 한두짜리도 있고 요렇게 이두짜리도 있고 십육 번까지입니다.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십칠 번은 소간지예요. 이 아이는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자구가 세 개나 달려 있습니다. 딱 보시면 이쪽에 자구가 두 개가 달려 있고 또 반대편에 보여드릴게요.
이쪽에 자구 두 개 보이시죠? 그리고 또 반대편에 또 자구가 하나 보이시죠? 이렇게 자구 또 하나 달려 있습니다. 자구가 세 개나 달려 있는 소간지 고급 품종의 하나인 요 아이. 전에 자구 두 개 달려 있을 때도 십오만 원이었어요. 자구 세 개나 달려 있는 소간지 요 아이를 십오만 원에 똑같이 드리겠습니다. 예쁘죠? 십칠 번 소간지 자구 세 개나 달려있는 요 아이를 십오만 원에 드릴게요. 요 아이는 마리아 금이에요. 사십만 원에 들고 온 아이랍니다. 찬찬히 보시면 삼방금이, 요 아이는 지금 햇빛에 둬서 금이 잘 안 보이실 거예요. 여기 입장에 찬찬히 보시면 금이 엄청 잘 들어가 있는, 잘 분포되어 있는 아주 예쁜 아이예요. 잘 보이실 거예요. 금이 엄청 잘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. 이 아이를 커팅을 했습니다. 커팅을 딱 했더니만 짜잔, 요렇게 아주 금이 잘 들어가 있는 얼굴이 요렇게 딱 나와 있습니다. 금이 요렇게 잘 들어갔어요. 그래서 제가 입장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. 사십만 원이라고 딱 표시를 해놨어요. 이 아이를 또 커팅을 할 거예요. 요렇게 요 칼로 커팅을 할 거예요. 조금 후에 커팅을 할 거랍니다. 커팅을 해서 또 보여드릴게요. 금이 엄청 잘 들어가 있어요. 딱 보시면 커팅을 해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잔, 요렇게 커팅을 해서 나눠봤습니다. 마음 같아선 십만 원씩 받고 싶지만 행운의 숫자 잘 되시라고 칠만 원씩 딱 요렇게 칠만 원씩 칠자를 붙여봤습니다. 십팔 번 칠만 원. 이 아이는 생장점이 없어요. 생장점이 없으면 또 자구를 엄청 많이 달 것 같아요. 금 상태는 되게 좋아요. 딱 보시면 이렇게 생장점을 이루면서 금을 엄청 많이 머금고 있습니다. 요렇게 금 상태 되게 좋죠. 예쁘죠? 손톱도 싹 있고 어, 십팔 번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잘 보이셔야 되는데, 음, 저는 제 눈에는 엄청 잘 보여요. 근데 지금 해가 넘어가면서 딱 받아보시면 잘 보이실 거예요. 뒷면은 잘 보이시나요? 이렇게 해야 잘 보이시려나? 음, 십팔 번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예뻐요. 칠만 원입니다. 십구 번이에요. 자꾸 돌아가요, 얘가. 십구 번은 사이즈, 아이, 초점이 잘 안 맞춰지나? 십구 번 딱 보시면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않아요. 근데 금 상태는 엄청 좋아요. 딱 보시면 금 상태가 완전 최상급이에요. 그리고 뒤에 딱 보시면 잎장을 제가 안 땄어요. 요쪽에나 잎장도 다 보이시잖아요. 그쵸? 그리고 요렇게 금 상태가 잘 보이시나요? 금 상태도 엄청 좋아요. 그리고 생장점도 이 아이는 있어요. 요렇게 뒤에 잎장도 금 상태 잘 보이시죠? 그리고 요 속에 속잎도 딱 보시면 금 상태가 엄청 좋아요. 어떻게 하면 잘 보일까? 음, 요렇게 금 상태도 좋고 예뻐요. 이 아이가 작아도 금이 엄청 많고 야무져요. 십구 번입니다. 이 아이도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받아보시면 와, 금 상태도 좋고 예쁘네 하실 것 같아요. 사이즈도 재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잠시만요. 음, 엄청 쪼매나지는 않아요. 그래도 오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정도는 됩니다. 오, 오 센티미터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오 센티미터입니다. 이 아이는 괜찮죠? 금 좋아요. 십구 번이에요. 이십 번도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금 상태도 좋고 이 아이는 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이렇게, 그리고 요렇게 금 상태도 좋고 다 좋아요. 아무래도 먼저 찜하신 분이 사이즈가 좀 더 큰 아이를 찜하실 것 같아요. 금 상태는 다 좋아요. 이 아이는 이십 번입니다. 이십일 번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아이.
이 아이도 금이에요. 이 아이는 금이 좀 살짝 적게 들어간 것 같아요. 그 중에서도 금이 좀 제일 적게 들어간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칠만 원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오만 원 해야 될 것 같아요. 딱 보시기에 그쵸? 이 아이는 제가 칠자를 오자로 고쳐놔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 이 아이는 칠만 원 받으면 안 되겠어요. 오만 원으로 제가 바꿔놓겠습니다. 금줄이 있는데 칠만 원 하면 안, 저 혼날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오만 원으로 바꿔놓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따다가 이렇게 떨어진 요런 이파리들을 이분한테 드려야겠어요. 요렇게 요런 이파, 이파리들을 제가 이분한테 이렇게 보내드려야겠어요. 이십일 번 이분한테 입고지 하시라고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그래도 한 개라도 나올 수 있잖아요. 그쵸? 이십일 번 이분한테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십일 번 이분은 제가 오만 원으로 바꿔놓겠습니다. 이 아이는 이십이 번이에요. 이십이 번 사탕금. 이 아이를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와, 너무 화사하고 예뻐요. 화사하고 예쁜. 저는 안개꽃처럼 이렇게 잔잔한 요런 아이들도 되게 좋아해요. 요렇게 요렇게 아주 잔잔하면서 요렇게 예쁜 요런 아이들을 또 엄청 좋아한답니다. 예뻐서 금 상태가 완전 최상급이에요. 이렇게 예쁜 요런 아이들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화사한 느낌이 나는 사탕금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직도 좋아요, 구독 안 누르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